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미국이 정말 이렇게 당할 수가 있나요? 어, 이 시리아에 있는 이 친이란 민병대들이 미국을 군사 기지를 향해서, 미군 기지를 향해서 여기에 미군이 무려 구백 명이나 있는데 로켓탄을 삼십여 발을 한 번에 쏴버렸습니다. 사상자가 당연히 많이 생겼겠죠. 지금 미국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앞으로 어떤 식으로 될 건지, 사상자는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고, 어, 그리고 러시아 수호이 삼십사 전폭기 최근에 뭐 격추되고 또 불나서 파괴되고 이런 소식을 연일 드렸고 또 오폭하고 이런 소식까지 드렸는데 오늘 또 사고를 쳤습니다. 최신의 전폭기인데 연이어 생기고 있는 이 사고 무슨 사고인지 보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에, 긍정적으로 생각하실 뉴스가 있습니다. 중국이 거의 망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처럼 완전히 금융위기로 들어가는 문을 열어 젖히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연초부터 중국 경제 동향이 심상치 않습니다. 중국 정부는 지난해 경제 성장률 목표치를 초과 달성했다고 자화자찬하고 있지만 시장은 전혀 다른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 부동산 개발업체들의 자금줄 역할을 해온 자산관리 회사가 파산하고 중국 경제 성장의 상징과도 같았던 광둥성 선전이 노동자의 천국에서 노숙자 천지로 바뀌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해 연쇄 파산 사태를 겪었던 중국 부동산 개발 회사들의 자금줄 역할을 해왔던 대형 자산관리업체 중즈그룹이 최근 법원에 파산 신청을 냈으며 법원이 이를 수용함에 따라 중국 부동산 시장이 또 한 번 술렁이고 있다고 중국 경제 전문지 차이신이 일월 팔일 보도했습니다. 중즈그룹은 만기 도래 채무 상환이 불가능하고 모든 자산을 매각하더라도 채무를 상환하기에는 부족한 상황이라고 밝혔는데요. 파산 신청일 기준 중즈그룹의 총 자산은 이천억 위안, 한화 약 삼십육조 원이지만 부채 규모는 사천육백억 위안, 한화 약 팔십사조 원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중즈그룹이 파산하면서 중국 부동산 시장과 금융시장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중국 십 대 자산운용사인 중룽국제신탁이 한화 육십사조 원 규모의 지급 중단 사태를 겪으며 파산 위기설이 불거진 상태에서 중즈그룹이 실제로 막대한 부채를 해결하지 못하고 파산하면서 부동산 위기가 금융위기로 확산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 차이신과 대만 자유십오 보도를 종합하면 이러한 불안감은 불안감에서 그치지 않고 점점 실체화되고 있습니다. 부동산에서 발생한 부채에 대한 부담으로 내수 경제가 급격히 얼어붙고 있고 이로 인한 기업 줄도산에 외국계 자본과 기업의 철수까지 이어지면서 경제 전반에 빨간불이 켜진 것입니다. 실제로 중국의 실리콘밸리로 불리며 중국에서 가장 부유한 도시로 손꼽히던 광둥성 선전은 노동자들의 천국에서 노숙자들 천지인 절망의 도시로 바뀌었는데요. 대만 자유십오는 팔 일 선전 시내를 촬영한 영상을 공개하며 현재 선전의 상황이 중국의 상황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선전은 세계 일 위 드론 기업인 디제이아이를 비롯해 십이억 명 이상의 사용자를 가진 세계 최대 메신저 운용사 텐센트, 전기차와 배터리 시장에서 막강한 점유율을 가진 비야디 등의 대기업이 즐비한 도시였는데요. 중국 내수시장이 박살나고 외국 자본과 기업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면서 도시 전체가 슬럼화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중국 당국은 지난 육 일 정협에서 지난해 중국 경제 성장률이 목표치를 초과 달성한 오 점 이 퍼센트에 달했다며 중국 경제가 성공적으로 회복되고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부디 중국 당국의 인지 부조화가 지금처럼 계속돼 중국 경제 붕괴가 더욱 가속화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뭐 작년에 헝다그룹 등 이 부동산 업체들이 도산하고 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그 부동산 업체들의 돈을 빌려준 투자금융회사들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중즈그룹 부채가 우리 돈으로 한 팔십사조 원, 이 회사가 드디어 파산 신청을 했고 법원이 그걸 받아들였는데요. 어, 지난 이천칠, 팔 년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에, 부동산 버블이 되면서 이 너도나도 이 금융회사들이 주택 담보대출 어, 이런 사람에게는 빌려주면 안 되는데 라고 판단됨에도 불구하고 <laughs> 어차피 부동산 오르니까 담보 있는데 뭐 하고 마구마구 빌려주고, 어, 그러면서 이제 버블이 끝나면서 부동산 가격 폭락하면서 그냥, 에, 리먼 브라더스라고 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초대형 투자금융회사 망했죠. 메릴린치, 에이아이지 같은 엄청나게 큰 금융회사들이 에, 대부분 뭐 굉장히 큰 위기를 겪고 망하고, 어, 이런 사태가 발생했고, 그로 인해서 미국이 정말, 어, 끝날 뻔 하다가 기축통화를 가지고 있으니 양적 완화라고 지금도 정확하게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양적 완화. 그냥 뭐 달러를 그냥 있는 대로 찍어낸 거죠. 그래서 그 위기를 넘긴 겁니다. 자기네들은 기축통화니까. 그래서, 어, 달러를 마구마구 찍어내서 그냥, 예, 빚을 갚아버린 거죠. 해결해버린 거죠. 그런데 중국은 기축통화국이 아니죠. 어, 어떻게 하냐? 몸으로 받아내야죠. 어, 망하는 겁니다.
자, 중국 정말 선전 대단합니다. 어, 홍콩 인근에 있는 그 선전, 이런 어마어마한 마천루들로, 어, 채워넣어서 텐센트 같은 또 비야디 같은 이런 뭐 이름만 들으면 아는 그런 회사들이 있는데, 이 선전에도 이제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고 하다 보니 실업자들이 갑자기 많이 양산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런 식으로 노숙자 천지가 됐는데, 동영상 잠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굉장히 긴 동영상인데 이게 대만 언론에서 촬영해서 대만에서, 어, 방송한 거예요. 그런데 이 노숙자 한 칠 분 정도 되는 동영상인데 제가 지금, 어, 우리 편집부에서 좀 잘라서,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너무나 많은 노숙자들이 있어요. 물론 뭐 우리나라에도 노숙자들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여기저기 광범위하게 많지는 않죠. 어, 그래서 이 지금 갑자기 신용을 잃게 된 중국인들이 이만큼 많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중국 경제 성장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선전이 지금 이 모양이니 중국의 앞날은 완전히 빨간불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서 기분 좋은 소식 첫 번째로 알려드렸고요. 두 번째입니다. 불과 며칠 전 러시아 자국 영토에 폭격을 가해 마을 하나를 초토화시켰던 러시아군이 또 사고를 쳤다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 영토였지만 러시아가 정식으로 병합을 선언해 지금은 러시아 연방의 자치공화국이 된 루한스크에서 또 오폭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러시아군이 자랑하는 최신의 전폭기 수호이 삼십사 풀백이 현지 시각 일월 팔일 루한스크 인민공화국 루베즈노에에서 민간인 거주구역을 오폭하는 사고가 또 발생했다고 루한스크 당국이 밝혔습니다. 러시아가 임명한 루한스크 인민공화국 행정수반 레오니트 파세치니크는 루베즈노에 일대에서 전투 임무를 수행하던 러시아 항공우주군 소속의 전투기에서 비정상적인 폭탄 방출이 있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사고를 일으킨 기종은 러시아 항공우주군이 자랑하는 최신의 전폭기인 수호이 삼십사였는데요. 사고 기체는 루베즈노의 상공에서 에프에이비 이백오십 자유 낙하폭탄을 떨어뜨려 러시아에 귀화한 주민들이 살고 있는 주택을 강타했습니다. 더 황당한 것은 잘못 투하된 폭탄이 아예 터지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러시아 당국은 폭탄이 떨어진 민가 주변에 대피령을 내리고 폭발물 처리반을 보내 해당 불발탄을 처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러시아군 수호이 삼십사 전폭기는 지난 일월 이일에도 자국 영토인 벨고로드주 페트로파블롭스크 마을을 오폭해 마을 전체를 초토화시켰던 적이 있었는데요. 러시아 당국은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번 오폭 사고 역시 단순 기기 오작동이었고 사상자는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사이 두 차례나 오폭 사고를 일으킨 수호이 삼십사는 러시아가 백삼십여 대를 보유 중인 최신의 전폭기인데요. 개전 초부터 미국제 상용 지피에스를 다는 등 성능과 신뢰성에 의구심이 쏟아졌던 이 전폭기를 두고 러시아가 러시아했다라는 조롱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수호이 삼십사, 수호이 삼십, 수호이 이십칠 이 계열이 백조처럼 생겼죠. 그런데 에, 백조를 찌그러뜨려서 오리처럼 만든 게 수호이 삼십사예요. 저는 이걸 이제 오리라고 부르는데, 어, 굉장히 강력한 폭장량을 가진, 그러면서도 공중전 능력을 가진 이 전폭기예요. 어, 우리 서방 세계의 에프 십오 이 스트라이크 이글과도 비견되는 그런 이 전폭기인데, 이 전폭기가 지난주에 오폭을 했었죠. 그런데 이번에 또 오폭을 했다. 자, 여기입니다. 루한스크주죠. 어, 지금 러시아가 점령하고 있는 바로 그 지역 세베로도네츠크 옆입니다. 이게 어디를 갔냐? 저는 쿠판스크, 지금 한참 격전이 벌어지고 있는 그 쿠판스크의 우크라이나군을 폭격하러 가다가 이 쿠판스크 뭐 한 일, 이십 킬로미터 전에 이 폭탄을 떨어뜨린 셈이 되는데요. 자, 이거는 뭐 장거리 유도폭탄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어, 우리말로 멍텅구리 폭탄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여기 떨어졌냐? 자, 그래서 이 폭탄을 물고 있는 이 랙이 그냥 잘못해서 무장사가 누르지도 않았는데 랙이 풀려서 알아서 떨어져 쓸 수도 있고, 또는 무장사가 어, 여기가 쿠판스크네 하고 여기서, 어, 발사 버튼을, 투하 버튼을 눌렀을 수도 있고, 그 경우에는 이제 무장사의 기량 부족이죠. 그리고 만약에 랙이 자기도 모르게 풀려버렸다. 이건 이제 기체 결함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비사들이 정비를 잘못했을 수도 있죠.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무튼 러시아가 총체적으로 군기가 많이 빠져 있다. 그래서 지난주에 있었던 이 일월 일일이죠. 여기는 뭐 마을 전체를 그냥 초토화 시켜버렸는데 크게 폭발이 일어났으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루베즈노에 있는 주택가 차고에 떨어졌답니다. 정말 다행스럽게도 폭발이 일어나지 않아서 뭐 차량만 좀 부딪혔으니까 파손되고 했는데, 그게 또 군 입장에서만 황당한 거죠. 안 터졌으니. 예, 폭탄도 문제고 전투기도 문제고 전투기를 운용하는 조종사도 무장사도 문제다. 다 문제다. 그래서 러시아가 러시아했다라는 거죠. 참 기가 찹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크라이나가 좀 이기면 더 기분이 좋았을 텐데, 우크라이나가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우니 참 딱할 따름입니다. 자, 이런 와중에 중동에서 미군 기지가 어마어마한 공격을 받았습니다. 국방장관의 잠수 입원으로 국방부와 백악관에 대한 정치권과 여론의 비난이 쇄도하고 있는 가운데 시리아에서 또 미군 기지가 피습당했습니다. 작은 기지에 무려 삼십여 발의 다련장 로켓이 날아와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미국은 여전히 침묵하고 있습니다.
이라크 내 친이란 군벌 조직이 현지 시각 일월 팔일 시리아 동부 데이르 에조르주 알 오마르 유전 지역의 미군 주둔지를 공격했으며 이번 공격으로 미군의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했다고 중동 지역 알 마야딘 뉴스가 현지 시각 일월 구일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일월 팔일 오전 이른바 저항의 축 전사들이 데이르 에조르주 알 오마르 유전지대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 시설에 대해 다연장 로켓 공격을 가했으며 일격에 쏟아진 삼십여 발의 로켓 공격에 미군 주둔지가 쑥대밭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헤즈볼라와 연계된 알마야딘 뉴스는 헤즈볼라 측 관계자를 인용해서 이번 공격이 미군의 아부카말 기지 공습에 대한 보복 성격으로 실시됐다고 전하면서 헤즈볼라 측이 실시한 사후 관측에서 미군 측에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파악됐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알오마르 기지는 약 구백여 명의 미군이 주둔하는 전략적 거점으로 최근 친이란 민병대의 집중 공격 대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동안 산발적인 로켓이나 드론 공격은 있었지만 한 번에 삼십여 발의 로켓이 집중적으로 날아오는 포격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복수의 이슬람권 매체들은 이번 공격으로 이 기지에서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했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미 백악관과 국방부는 물론 관할 부대인 중부사령부는 이번 공격에 대해 그 어떠한 논평이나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의 방관 속에 중동 각지의 친이란 군벌들의 무력 도발 수위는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바이든 행정부 도대체 얼마나 더 많은 미군이 죽고 다쳐야 대응에 나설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시리아 미군기지 알 오마르 기지, 시리아 동쪽, 어, 동북쪽에 있는데 유전지대를, 어, 그 이권을 챙기는, 어, 그걸 감시하고, 어, 지키는 이 기지라고 봐야 되겠죠. 꽤 많습니다. 구백 명 정도. 구백 명 정도, 뭐 한 두 개 대대 되죠. 여기는 뭐 한 한 개 대대 편제일 텐데 우리로 치면 한 두 개 대대 정도 되는 그런 기지예요. 크죠? 여기에 삼십여 발의 로켓이 일시에 떨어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씨램, 어, 그러니 이제 단거리 요격 무기죠. 그게 굉장히 많지는 않죠. 그래서, 어, 요격작전에 나선다 하더라도 아무리 많아봐야 절반 정도밖에 요격하지 못할 겁니다. 왜냐? 그 씨램의 사거리가 이, 삼 킬로미터밖에 안 되니까. 이것도 동시에 쏟아지니까. 그래서 절반 정도 맞고 요격하고 나머지 절반 정도를 맞았다면 최소 열다섯 발 정도의 로켓을 맞았다라는 말이 되는데 구백여 명이 살고 있으니 여기에, 예, 그냥 뭐 정확한 정밀 타격을 한 건 아니고 어딘가에 뭐 연병장에 떨어진 것도 있을 것이고 주차장도 있을 것이고 뭐, 예, 그 중에 최소 몇 발은 사람이 있는 곳, 군인이 있는 곳에 얻어 걸렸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사상자가 당연히 나왔겠죠? 그래서 이 헤즈볼라와 연계된 언론에서는 사상자가 많이 나왔다. 근데 이 말은 또 다 믿을 수는 없죠. 헤즈볼라 자기네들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선전전일 수 있으니. 그러면 미군에서, 백악관에서, 국방부에서 또는 이 지역을 관할하는 중부사령부에서 우리가 공격을 받았지만 뭐 이, 이만큼 막아냈고 그리고 어, 부상자 없다 또는 몇 명이 부상했다라고 발표를 해야 되는데 일절 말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 말은 진짜 사상자가 있다. 말했을 때 왜 그러면 반격하지 않느냐, 왜 응징하지 않느냐, 이제 이런 비난 여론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 마치 전 정부 때 북한이 미사일 쐈는데 미사일을 미사일이라 하지 못하고 불상의 발사체다 이따위 소리 했던 예, 국방부가 있었죠. 지금은 뭐 쏘면 다 미사일이라 하고 포라고 하고 다 하는데 그때는 불상의, 미상의 뭐 이런 희한한 소리를 했는데 지금 이 미국이 딱 그 짝이 아니냐 아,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리아 동쪽에 있는 바로 이 지역입니다. 여기를 맞아버렸다 라는 건데, 자, 미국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까요? 자, 그러고 나서 어, 친이란 군벌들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공격을 했어. 물론 합성입니다. 그래서 어, 장갑차, 브래들리 정도로 보이는 장갑차 불타고 있고 그 뒤에 건물 하나 만들어 놓고 로켓 다 내려 꽂히는 이 합성 사진 하면서 조롱을 하고 있어요. 조롱을 함에도 불구하고 미 정부와 미 군 그리고 사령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국방부 장관은 아직도 병원에 입원해 있고 그 국방부 장관이 입원한 것을 백악관과 국가안전보장회의는 전혀 몰랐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야권에서 또 정치권에서 언론에서 국방부 장관 경질해라. 왜 자기가 중환자실에 입원하러 들어가면서 알리지 않냐. 알려야 되는 것이 규정인데 경질해라 함에도 불구하고 백악관에서는 어, 같이 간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 이런 상황에서 정말 세계의 안보를 지켜야 하는 그 임무를 가지고 패권을 유지하고 이익을 누려왔던 미국이 뭔가 보여줘야 되죠. 그게 우리 같은 동맹국들이 불안에 떨지 않게 되는 에, 그런 상황인데, 이제 이 정도 되면 야, 이 미국 믿겠나? 라는 의구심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미국의 근간이 흔들리게 되는 거죠. 미국은 동맹국들이 받쳐주는 상태에서 기축통화를 유지하고 그들의 패권 이익을 유지하는데 동맹국들이 받쳐주지 못하면 흔들리면 안 되는 거죠. 자, 이런 미국이 언제 깨어나게 될지 어, 궁금하기도 한데 뭐 큰 사상자가 없기를 바랍니다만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